안녕하세요. 저는 한경국립대학교 생명공학부 정유진 교수입니다. 1화에서는 가바토마토를 통해 유전자 교정 기술에 대한 소비자 인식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저 연구자의 관점을 통해 유전자 교정 기술은 무엇이고 이를 접목해 탄생한 가바토마토와 그 안정성에 대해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생물의 세포에는 유전물질인 DNA가 존재하고 DNA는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티민이라 불리는 4개의 염기가 선형을 이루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배열된 염기 중에서 하나의 염기만 잘못되어도 돌연변이가 되거나 병에 걸릴 수 있는데, 이때 유전자 가위 기술을 통해서 해당하는 염기를 정확히 제거하거나 정상인 염기로 교체해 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쁜 유전자를 정확하게 제거하거나 조금 잘못된 부위를 올바르게 바꾸는 작업이 마치 우리가 글을 쓸 때 교정하는 방식과 비슷하여 유전자 교정이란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유전자 교정 기술은 미생물인 박테리아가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았을 때 작동하는 방어체계로서 자연에 존재하는 생명 원리의 하나입니다. 박테리아의 크리스퍼는 침입한 바이러스의 일부 DNA를 잘라서 가지고 있다가 다시 바이러스가 공격하면 일부 DNA를 인식해서 자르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연구자들은 이러한 크리스퍼 시스템을 이용해서 교정해야 할 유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가이드 RNA를 붙여서 Cas9이란 효소로 교정할 부분의 염기를 정확하게 잘라주어 목표 유전자를 교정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유전자 변형과 유전자 교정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유전자 변형은 유용한 외부 유전자를 원하는 생물체에 주입해서 유전자를 결합시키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외부 유전자를 주입하는 GMO의 경우 인체에 대한 안정성 검증을 반드시 거치게 됩니다. 반면에 유전자 교정은 생명체 내 지놈에 존재하는 목표 유전자를 제거하거나 구조를 바꿔주는 방식이며, 이는 자연의 돌연변이와 매우 유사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미 슈퍼푸드로 잘 알려진 토마토에 가바와 라이코펜 함량을 높이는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유전자 교정 기술을 이용하여 자연계에서 축적되는 유용한 물질들을 더 많이 축적되도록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가바는 뇌 대사 기능을 촉진하는 생리작용을 담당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성장 호르몬의 분비 조절, 통증 완화, 혈압 저하 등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토마토의 또 다른 성분인 라이코펜은 전립선 치료 및 항암, 항산화 등 우리 몸에 유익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토마토는 가바와 라이코펜 성분이 자체적으로 생합성 대사 과정을 통해 축적됩니다. 이 중 토마토의 가바 성분은 글루타민산이 glutamate decarboxylase, 즉 GAD라는 효소의 활성을 조절하여 생성되는데, 이 GAD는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글루타민산과의 결합 부위가 닫혀 있어 가바의 생산이 매우 적습니다. 그러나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GAD 부위가 열리게 되고 글루타민산이 가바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생명체의 원리에 착안하여 어떠한 환경 조건에서도 글루타민산과 GAD가 결합할 수 있도록 GAD 유전자 말단에 존재하는 결합 부위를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로 잘라서 언제든지 가바 성분을 생산하도록 한 것입니다. 또한 토마토에서 라이코펜 성분은 카로테노이드 생합성 경로상의 PSY 효소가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효소는 StayGreen 유전자의 발현에 따라 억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StayGreen 유전자를 발현하지 못하게 하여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을 많이 생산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 유전자 교정이 완료된 토마토는 수차례 교배 과정을 통해 최종적으로 가바 함량이 9배, 라이코펜 함량이 13배 높은 유전자 교정 계통을 육성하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 연구실에서 육성한 유전자 교정 계통의 안정성 검증은 토마토 세포 내 외래 유전자 단편의 잔존 여부와 유전 독성에 대한 시험을 했는데요. 먼저 세포 내 외래 유전자 단편의 잔존 여부에 대해 가바와 라이코펜이 증가한 토마토 지놈의 염기서열을 조사한 결과 교정 계통에서는 어떠한 외래 단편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가바와 라이코펜이 증가한 토마토의 유전 독성 시험은 복귀 돌연변이 시험, 염색체 이상 시험, 소핵 시험 총 3가지 시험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복귀 돌연변이 시험에서 유전자 교정 계통은 돌연변이 유발원이 없는 음성 대조군과 유사한 수치를 보였으며 염색체 이상 시험에서도 포유류 세포의 염색체의 구조적 혹은 수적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체 내에서 염색체 또는 유사분열기구 이상에 대한 소핵 시험을 수행한 결과 가바와 라이코펜이 증가한 토마토에서는 생쥐의 골수세포에 소핵을 유발하지 않았습니다. 이상의 결과로부터 본 연구실에서 개발한 유전자 교정 토마토는 세포 내 어떤 외래 유전자도 잔존하지 않고 유전 독성이 없어서 인체 안정성이 검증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시중에 이미 시판되고 있는 가바 농산물과 가바 토마토는 유전자 교정 기술이 적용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재배 과정 중에 글루타민산 및 가바 용액을 잎이나 토양에 뿌려서 일시적으로 가바를 축적시키는 방법을 쓴 농산물들입니다. 따라서 이 방식은 가바 함량이 식물체 내 영구적으로 존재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유전자 교정 기술을 통해 육성된 가바와 라이코펜이 증가된 토마토는 유전 정보 물질인 DNA를 교정했기 때문에 식물체, 과실 및 종자에 이르기까지 유전적으로 고정되어 영구적으로 유용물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구자의 관점으로 유전자 교정 원리는 무엇인지, 어떻게 가바토마토가 탄생했는지, 그리고 그 안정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미래의 먹거리를 담당하게 될 수 있는 유전자 교정 농산물에 대해 기대가 되시나요? 다음 편에서는 정부의 관점에서 유전자 교정 기술을 알아보며 교정 기술에 대한 여러분의 해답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